넙치 가격이 떨어져도 너무 떨어지고 있습니다. 가격이 좋지 않던 지난해보다도 사십 퍼센트나 하락하면서 제주도가 양식 어가들과 함께 대책 논의에 나섰습니다. 박주연 기자입니다.
양식장 수조가 넙치로 가득 찼습니다. 출하가 적체되면서 사천 마리 정도 들어가야 할 수조에 육천 마리나 들어가 넙치 지느러미들이 대부분 찢겼습니다. 소비 침체에다 수입 횟감에 밀려 넙치 가격은 일 킬로그램에 팔천 원대로 지난해보다 사십 퍼센트나 하락했습니다. 킬로그램당 만 원 수준인 생산원가에도 미치지 못하자 제주도가 양식어가들을 만나 대책 논의에 나섰습니다.
그리고 또 연어가 무관세로 들어오다 보니까 그건 손쉽게 그 필렛 해가지고 들어오거든요, 거기는. 그러니까 이제 광어가 상대적으로 밀려나고 원산지 단속이나 관세를 이거 반드시 매겨줘야 된다.
최소한도 물류비 정도만이라도 지원을 해줄 수 있는 그런 뭐를 한번 좀 구상을 좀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제주도는 무담보로 농어촌 진흥기금 특별융자를 시행하고 군납 등을 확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당장 전체가 어려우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금융으로 어느 정도 좀 버틸 수 있는 시간을 벌어놓고 대책을 마련해야 되는 거니까 예, 우선 그것부터 예, 특별 대책을 마련하자고.
여유를 좀.
하지만 생산비를 밑도는 산지 가격은 지난해부터도 지속돼 왔습니다. 넙치와 경쟁 관계인 연어와 방어 등 수입 횟감의 시장 공세가 거세지면서 횟감용 어류 수입은 최근 십 년 만에 구십 퍼센트나 증가했습니다. 넙치를 키울수록 적자가 쌓이면서 넙치 양식어가들의 속은 타들어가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박주연입니다.